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근에 유튜브에서 쇼츠 영상으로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을 추천해주던 겨울이 애니메이션입니다. 제 유튜브 영상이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알고리즘에 떠서 당황하신 분들이 좀 있으실 겁니다. 저는 그저 여러분들께서 겨울방학 때 애니를 볼 사람들 또는 볼만한 애니메이션이 없는지 찾아보는 사람들에게 이런 애니메이션도 있다 라는 식으로 간단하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정체를 밝혀야 할 것 같습니다.
반갑다. 너다. 이게 아니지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애니메이션 관련해서 분석을 하거나 헛소리를 하고 있는 블루크리퍼 입니다. 저를 아는 사람들이 있을까 약간 걱정이긴 한데 뭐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뭐 알아볼 사람들은 알아서 알아보겠지. 암튼 제가 왜 갑자기 겨울이 애니메이션이라는 간단한 쇼츠 채널을 만들게 되었냐? 그냥 영어 수행평가였습니다.
그렇게 설명하면 잘 모르지 않을까?
아, 그런가? 그럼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영어 수행평가도 30일간의 도전이라는 장기 프로젝트 수행평가를 했었는데 저는 이 30일간의 도전을 새로운 유튜브 채널 운영으로 방향성을 잡고 겨울이 애니메이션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정작 수행평가가 10월 7일에 시작한 거여서 영상 25개 총 25일 동안만 했다는 게 함정이긴 한데, 아 그리고 겨울이 애니메이션에서 겨울이는 제가 녹음을 한 게 아니라 얘가 녹음한 거예요.
안녕하세요, 하레입니다.
혹시나 겨울이가 여자인 줄 알았는데 남자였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말해드리지만 여자 맞고요. 저는 그냥 채널 개설이랑 편집만 했습니다.
겨울이의 목소리는 제가 맡아서 하게 되었습니다.
암튼 이렇게 겨울이는 원래 끝낼 생각이었으나 앞으로도 뭐 추천해주고 싶은 애니가 있으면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업로드를 할 생각입니다.
그럼 나도 그때그때 녹음을 해야 하는 거야?
당연한 거 아닙니까? 한동안 겨울이었던 사람씨. 암튼 뭐 그렇게 될 예정이니까.
지금까지 겨울이 애니메이션을 봐주신 분들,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봐주실 분들 모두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